야 럭키야 대박. 얘가 사이즈가 아이컵이래 이렇게 말해서 내가 거짓말 치지마 하고 만졌는데, 야 근데 나 방금 생각해본 건데 우리가 남자였을 때 약간 느낌이라는 게 단즈는 뭔가 까불까불 거리는 연하남 느낌이고 결이는 약간 진지하면서 챙겨줄 건 다 챙겨주는 약간 서윗? 포요는 그냥 강수.
야!
<laughs>
아 맞아, 맞아. 강수가 여자면 포효일 것 같아.
그치 그치?
아니 애들 거 열심히 설명해줘서 나 기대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강수라고 하면
그냥 강수.
<laughs> 딱 그 느낌이기는 해.
진짜.
넘어가요. 너네는 여기서 남자면 누구랑 살 것 같아?
난 결이.
어 왜?
결이가 틱틱대고 그러는 것 같아도 다 챙겨줄 거 다 챙겨주고 나 얘 속이 깊어.
어 결이는 단즈 아니면 포요일 것 같아.
어.
나는 다 좋은데 진짜.
아 그런 거 없어 그런 거 없어.
근데 사실 그렇게 고르라고 하면 단즈긴 해.
응 왜 왜 왜?
왜냐면 이제 포요랑 내가 한 조금 같이 있어 본 결과 포요는 약간 사람 놀릴 때 너무 빡치게 놀려.
근데 나도 저번에 포효가 놀렸을 때 좀 상처받았었거든.
어. 내가 봤을 땐 단즈랑 결이는 진짜 사귀어야 되긴 해.
럭키를 고르기에는 럭키랑 단둘이 있어 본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.
응. 음.
음.
어 그럼 내가 남자면 어떨 것 같아? 응.
럭키가 남자면 난 그런 사람 진짜 싫거든. 막 어디 가가지고 뭐 먹을까? 아무거나 어디 갈까? 어, 너 가고 싶은 데 있어? 약간 그런 거 되게 싫어하는데 럭키가 남자면 그건 아닐 것 같아.
아 맞아.
나는 괜찮을 것 같아. 난 진짜 그거 되게 싫어해서.
근데 난 싫다고?
포요도 좋은데 <laughs> 포요는 이제 놀리면 왠지 울 것 같아.
응. 그래 가지고 음.
근데 이제 약간 포요는 갯모인 거지. 평소엔 약간 약해 보이다가
응응.
맞저밤이 같은 스타일?
밤에는 야수가 되는 약간.
다정한 변태가 또 유행이잖아.
뭐라는 거야? 뭐라는 거야 이 변태야!
<laughs> 여자들이 뽑은 최고 이상형?
다정한 변태가 뭐야?
그냥 잘생겼다는 가정하에 성격은 되게 막 다정하고 막 챙겨주는데 밤에는 이제 약 알지.
<laughs> 뭐라는 거야? 그냥 멀쩡한 놈인 줄 알았는데 밤만 되면 그 음흉에 빠진 놈 좋아한다는 거 아니야?
아니지, 아니지. 그건 범죄자지.
아니 그건 뭔데?
<laughs> 나를 너무 사랑해 주는데 밤만 되면 약간, 약간 그런 거
<laughs>
음.
아니야?
그것도 사랑의 표현 중 하나잖아.
어 그게 뭔데?
손 잡아주는 거 막 이런 거.
근데 밤인데 그것만 해?
아 네가 제일 문제야 네가. <laughs>
그래서 뭐 말할라 했어?
아 그것도 사랑의 표현인데 낮에는 사랑을 주다가 이제 밤에 되면 이렇게 뭐라는 거예요?
나도 하고 싶다고?
뭘 낮에도 하고 싶어야. 야 포야 그러면 너는 누구랑 사귀고 싶어?
그놈의 도대체 누구랑 사귀고 싶어?
아 빨리 골라.
아, 평소 성격?
우리 평소 성격으로 다.
럭키는 어때?
단즈는 어때?
말을 해.
아니 저는 저는 단조예요.
왜?
럭키는 좀 피곤해.
러끼는 그럼
럭키는 럭키는?
나는 포요.
어 이러면은 좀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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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담그려고 말하는 게 아니라 왜 포였냐면 포요 맘대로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아.
아, 야!
아. 어 하라는 대로 다.
응, 약간 그런 스타일.
러끼는 약간 에스 성향이구나.
아, 뭐라는 거야? <laughs> 뭐라는 거야? 넘어가요. 약간 나는 다정한데 날 잘 따르는 사람 좋아해.
오.
어.
난 그런 스타일 싫어. 여친 바라기 진짜 싫어해. 약간 그런 애들 있잖아. 친구랑 잘 놀다가 이제 여자친구 생기면 여자친구한테 뭐 몰빵한 애들. 왜냐면 나는 연애를 할 때 약간 연애가 좀 이순위 같은 느낌이라서 내 일이 먼저란 말이야.
음. 음.
그래서 약간 내 일에 대해서 제약을 받는 걸 굉장히 싫어하는데 나를 먼저 생각한다 해서 그렇게 하는 것까지는 상관이 없는데 본인도 나한테 그렇게 원하는 그런 게 너무 싫어.
약간 강요가 될 수 있으니까.
약간 보, 어, 어, 맞아. 그냥 딱 그냥 연애는 딱 뭔가 자기 일 다 하고 힐링하는 느낌으로 있는 그 느낌이 좋은 거지. 시종일관 계속 같이 붙어있고 막 뭐 하고 그 강박증이 너무 싫어.
음.
이제 그게 제일 무서운 거 알지? 일단 연애만 편하게 지금 하고 있는데 갑자기 여자친구가 오빠 나랑 결혼할 거야? 라고 물어보면은 이제 거기서 <laughs> 식은땀 개 흐르는 거.
어지럽다.
넘어가요. 아 근데 그럼 여기서는 누가 먼저 제일 먼저 시집 갈 것 같아?
난 포요.
난 단즈.
난 단즈.
나도 단즈.
그치, 단즈가 뭔가 약간 살림 되게 잘할 것 같고 진짜 먼저 빨리 갈 것 같아. 그럼 제일 늦게 결혼할 사람은?
난 럭키.
나도.
나도 럭키.
맞아. 난 그럴 것 같아.
러끼 약간 워커홀릭.
어, 맞아. 응.
러끼는 연애에 시간 쏟는 것보다 약간 자기 일 더 열심히 하고.
어, 맞아. 그래서 나 약간 되게 현모양처 남자 좋아해.
근데 한 달에 일억 벌어주는 남자는?
아니, 그래도 싫어. 난 내가 일하는 게 좋아.
그럼 한 달에 일억 벌어주는 남자 vs 빚 오천 있는.
아, 빚은 싫어?
야, 너 한두 달 일하면 그 갚아줄 수 있잖아.
왜?
뭘 한두 달을 일해!
아, 그리고 나 몰랐는데 나 빈혈 있어가지고.
아, 진짜? 열 있으면 너 샤워할 때 좀 힘들겠다. 나 진짜 나 샤워할 때 문 아예 열고 해, 나는. 수증기 차면 나 진짜 현기증 너무, 너무 심하게 나가지고.
야, 근데 러끼야 문을 열고 해?
응.
그럼 밖에 있는 사람들은 럭키 하면서
왜? 어떡
뭐라는 거야, 이 변태들아! <laughs> 밖에 있는 사람이 어딨어, 자취하는데. 넘어가요.
좀 더 알아가는 시간 같아요, 오늘.
제발 그만합시다, 제발. 이제 몸매 같은 건 포요 같은 애들이랑 좋은 거지? 어, 그럼 나 궁금해. 너네 사이즈 어떻게 돼?
사이즈?
아, 가슴 사이즈?
야! <laughs> 너무 대놓고 하라고요!
<laughs>
단지야, 결이야, 포야. 우리 한번 만나자. 내가 봤을 때는 우리 만나는 거 집들이가 아니라 우리 목욕탕 가자.
야, 혹시 옷 안으로 만져도 되니?
나는 괜찮을 듯? 다들 좀 크다? <clears throat>
<laughs>
그 앞에 있는 숫자가 중요하지 않아?
굉장히 중요하지, 그거. 그걸로 이제 약간 이렇게 말하면 맞나? 공급이라 해야 되나? 약간 그게 <laughs> 아니, 튀어나온 부분을 설명을 못 하겠어가지고.
봉긋 뭔데 봉긋.
사실 봉긋한 게 중요하지. <laughs>
러끼 선생님의 가슴 학개론.
아, 막 그런 거 있지 않아? 그래도 여자애들은 약간 그런 거 스스럼 없어가지고 예쁜 속옷 입었으면 막 야, 나 이번에 이거 속옷 샀는데 너도 한번 볼래? 하면서 보여주지 않아?
어 진짜요?
응, 나 대학교 다닐 때 그랬어.
그럼 저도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
어, 진짜요?
그
네.
좋아요.
럭키랑 포요님 준비하세요.
에? 큰 거 온다. 약간 이런 느낌이야?
마음의 준비하시고 보셔야 됩니다.
넘어가요. 아니 나는 대학교 다닐 때 그런 게 있어. 키가 진짜 조그만 애들이 가슴이 진짜 큰 애들이 많아서 내 주변에. 그래서 나 대학교 다닐 때 진짜 조그만하고 뭔가 말하는 것도 뭔가 찌끔찌끔 말하고 뭔가 되게 약간 좀 소심한 애가 있었거든? 근데 그 주변에 여자들이 이렇게 에워싼 거야. 그래서 뭔 일이지 싶어서 야 너네 뭐해? 하고 갔는데 야 럭키야 대박. 얘가 사이즈가 아이컵이래 이렇게 말해서 내가 아이컵이라고? 하면서 야 거짓말 치지 마 하고 만졌는데 와! 그 이후로부터 계속 걔 가슴만 <laughs> 보이는 거야. 넘어가요. 근데 요즘 애들 보면은 사이즈가 다 큰 것 같아. 내 주변의 애들만 해도 유니샘, 양아지,
단즈.
음.
야 거기서 단즈가 일 위야.
그치 단즈.
<laughs> 아 뭔 소리야. <laughs>
단즈 왜 방캠 안 키는 줄 알아? 나중에 한번 크게 터뜨리려고 안 키는 거야.
<laughs> 아이 미친 사람들아. 약간 나중에 이런 얘기는 비방용으로 합시다 우리끼리.
음.
다 해놓고?
아 아 아직 약한 수위라고.
나중에 한번 럭키랑 진지하게 토크를 하고 싶네요.
쌤 재욱이. 아. 뭔 토크.
음.
<laughs>